법정지상권은 당사자 사이에 계약을 체결하지 않더라도 건물 소유자가 법에서 일정한 요건, 법에서 정한 지금 이야기한 네 가지 요건을 갖추고 있으면 법상 당연히 지상권을 취득한 거로 보고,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관습법에 의해 성립되는 지상권이다. 이들 모두 약정지상권과 달리 등기 없이도 그 효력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보면 이렇게 건물 전세권과 법정지상권이죠. 대지와 건물이 동일 소유자에 속한 경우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때에는 그 대지 소유권이 특별 승계에는 전세권자에 대하여 지상권 설정을 본다. 민법 삼백오 조 제일 항이죠. 이런 경우는 뭐 어떤 경우냐면은 간단히 생각하면 토지가 소유자가 A고 건물 소유자가 A인 상태에서 그 지상 건물에 B가 전세권 등기를 했죠. 등기할 때는 이런 상태에서 이것이 경매 등으로, 경매 등이라는 거는 경매뿐만 아니라 일반 매매, 교환, 증여, 뭐 상속 모든 것에 의해 하더라도 근저당권에 의해서 경매가 들어가더라도 또는 일반 매매 경매로 들어가더라도 이러한 경우 소유자가 토지 낙찰자 C다. 그랬을 때 건물 A 그리고 B 전세권 이랬을 때에 이 건물 전세권자에게 법정지상권을 인정해줘. 이 전세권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하는 거죠. 왜냐면 이게 물권은 이 건물 소유자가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는데 이럴 때 법정지상권자는 건물 소유자예요. 그리고 법정지상권은 물권이기 때문에 자기가 법정지상권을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포기하려면은 전세권 등기권자의 동의를 얻어서 포기하라는 거죠. 이러한 경우는 법정 성립됩니다. 이게 민법 삼백오 조 제일 항에 있는 내용이죠. 두 번째는 법정지상권이 가장 많은 거죠. 민법 삼백육십육 조에 관한 조항이죠. 이렇게 토지가 A고 건물이 A인 상태에서 근저당이 설정이 되고 이 근저당권자의 임의경매에서 경매 절차에서 토지 C 낙찰. 자, 그러면 건물 A는 법정상 성립되는 거죠.
첫 번째 사건이 토지와 건물이 동일 소유자여야 한다. 두 번째는 저당권 설정 당시에 건물이 있어야 한다. 세 번째는 토지와 건물 중 어느 한쪽에 설정된 저당권에 의해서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달라져야 한다. 이렇게 네 가지 요건을 의해서 달라질 때는 민법 삼백육십육 조에 의한 법정지상권을 이 성립된다는 거죠. 이럴 때는 등기 없이도 성립돼. 그러나 처분하려면 등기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가담법과 법정지상권은 가담법 제사 조 이 항이죠. 토지 및 그 지상의 건물이 동일한 소유자에 속하는 경우에 그 토지 또는 건물에 대하여 가담법 제사 조 이 항 청산금의 지급과 소유권의 취득이 규정에 의해 소유권을 취득하거나 담보가등기에 의해 기해 본등기가 행해진 경우 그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그 토지 위에 지상권이 설정된 것으로 본다. 이러한 경우는 토지가 A고 건물이 A인 상태에서 근저당권이 설정이 된 게 아니라 담보가등기가 된 거죠. 담보가등기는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설정한 가등기죠. 이도령이 담보가등기 해놓은 상태에서 귀속청산을 했다 해서 이도령이 본등기 쳤다. 본등기 해서 이제 토지를 이도령이 본등기하고 건물은 A 소유자로 있다. 이럴 때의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는 거죠. 이 귀속청산이라는 거는 이 담보가등기가 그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가등기 했는데 채권을 회수하지 못할 때에는 귀속청산을 치죠. 청산 절차를 거쳐서 육십 일이 지날 때까지 이의를 제기하면 동의한 거로 보고 본등기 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담보가등기는 아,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전 가등기와 달라서 본등기 치려면 반드시 청산 절차를 거쳐야 돼요. 청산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건 내가 이제 그 당신한테 돈을 빌려준 게 얼마인데 그 대가로 이 물건을 가져오는데 물건이 십억이다. 근데 내가 너한테 빌려준 거는 팔억이니까 이억 정도는 내가 현금으로 주마. 아니면 아, 내가 팔억인데 나머지 이억은 다른 또 후순위 채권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청산하면 되겠다. 이렇게 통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육십 일 동안 이의를 제기하지 않거나 또 이의를 제기해도 또는 승복하거나 할 때에는 청산 절차가 완료된 거로 보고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게 청산 절차 없이 이렇게 본등기 치는 거는 무효예요. 그러나 무효라고 하더라도 청산 절차를 거치게 되면 육십 일 이내에 본등기 효력이 생긴다 이런 거죠. 이런 경우 건물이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이런 걸 우리가 귀속청산이에요. 본래의 성격대로 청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청산 절차를 거친다는 거죠. 이게 가담법 제사 조 이 항에 따른 법정지상권이죠. 가담법과 법정지상권. 이 마지막으로 뭐 입목법과 아, 법정지상권. 이거는 입목법 제육 조 일 항에 있는 거죠. 토지와 입목이 동일한 소유자에게 속한 경우에 경매 그 밖의 사유로 토지 입목이 각각 다른 소유자에게 속하게 될 때는 입목이 소유자에게 법정지상권을 취득한다. 이 말은 뭐냐면은 토지가 A, 입목은 A 이런 거죠. 여기서 입목이 되려면 입목 등기를 말하는 거예요. 입목 등기. 입목 등기를 해야 부동산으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법정지상권을 인정해야 되죠. 입목 등기는 지자체에다가 입목 원부를 만들고, 우리 건물을 질 때는 건축물 대장을 먼저 만들죠. 아, 이게 입목 같은 경우도 입목 원부를 먼저 만들고, 그리고 입목 등기하죠. 건물도 건축물 대장을 만들고 그거에 의해서 건물 보존 등기하는 것처럼 이것도 입목 원부를 만들고 입목 등기하게. 이렇게 입목 등기한 경우는 부동산을 봐서 예, 그 이런 상태에서 경매 등으로 등이라는 거는 경매뿐만 아니라 일반 매매로 달라져도 법정지상권을 인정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전세권과 법정지상권, 저당권과 법정지상권, 또 이 입목법과 법정지상권, 또 가담법과 법정지상권, 이 네 가지의 요건에 의해서, 법에 정한 요건에 의해서 아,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달라질 때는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 이런 얘기죠. 법정지상권은 지금과 같은 요건이 충족돼야 된다. 자, 그럼 우리가 법정지상권 성립 요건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해야 돼요. 토지가 A고 건물이 A의 동일 소유자여야 된다. 가등법상 법정 성립되기 위해서는 토지와 건물 중 어느 한쪽이 처분 당시에 토지와 건, 토지와 그 지상 건물이 동일인 소유에 속하면 족하지, 처음부터 건물을 질 때부터 동일일 필요는 없다는 거죠. 대법원 판례에서. 또 가압류가 있고 그 가압류의 본집행으로 강제경매가 진행된 경우 애당초 가압류 시점에 그 처분금지 효력이 발생하는 때를 기준으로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인 것을 판단해야지, 경매가 들어갔다든가 또는 그 이후에 소유자가 변경된 시점을 가지고 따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 가압류와 본압류의 이 판결을 얻어가지고 강제경매 진행돼서 토지와 건물 소유가 달라졌다고 하더라도 그 가압류가 있기 전에, 그러니까 가압 이렇게 된 거죠. 가압류가 있고 나서 이제 그 강제경매, 경매가 있다. 요건 두 번째는 그거죠. 근데 이전에도 근저당이 설정이 됐다. 이렇다면 제일 이제 선순위인 근저당권을 기준으로 해서 설정 당시에 토지 소유자가 A고 건물 소유자가 A였다면 가압류 시점에 토지가 A고 건물이 B였다. 뭐 또는 이제 경매 시점에서는 A, B고 B였다. 이렇게 달라졌다고 하더라도 이런 상태에서 그 토지만 경매돼 가지고 토지가 C가 낙찰받았다. 그 지상 건물은 뭐 A로 남아 있든지 아니면 B로 있든지 뭐 B로 있든지 뭐 상관없이 성립된다는 거죠. 왜냐면 이 근저당권 설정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동일 소유자에 따라 달라지면 그걸 갖고 판단하는 거지, 그 이후에 후순위 채권에 의해서 달라지게 된다면 이 선순위 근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을 보게 된다는 거죠. 이런 경우는 법정이 성립되니까 예측했던 손실을 안 보게 되는 거죠. 이 사람들에 의해서 판단해 가지고 법정지상권 성립이 안 된다고 하면. 이번에는 이 상태에 B였어요. B였어. 그러다가 소유자가 A로 바뀌었어. 가압류 시점에서는 동일이요. 경매 시점에서도 A로 이렇게 바뀌었어. A연 상태였다. 이럴 때에 요걸 기준해서 법정지상권 인정하게 된다면 이 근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해. 왜냐면 지가 설정할 때는 법정지상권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자기가 경매 넣으면. 그런데 그 이후에 어, 이 권리 변동에 의해서 성립하게 된다면 이 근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을 보게 되기 때문에 이런 건 부당하다. 그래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게 이 대법원 판례 입장입니다. 대법 이천구 다 육이공오구하고 대법 이천십 다 오이일삼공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즉, 아, 동일 소유자 여부를 따질 때에는 말소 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최초에 등기된 시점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 채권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 말소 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 토지의 저당권 설정 당시 건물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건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빈 땅에 건물이 없는 상태에서 A 토지에 근저당이 설정이 됐다면 이 근저당 설정 당시에 건물이 없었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이 성립될 걸 갖다가 예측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건물이 지어져 가지고 건물이 A 소유자고 토지가 A 소유자의 법정지상권 인정하게 된다면 이 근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한 손실이기 때문에 심의 부당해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게 대법원 판례의 입장이다. 입장이다.
단독저당이라는 거는, 이 단독저당이라는 거는 이제 법에 없는 내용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게 토지가 A고 건물이 A인 상태에서 여기 근저당이 설정이 되고 건물에도 근저당이 설정이 된다면 기본적으로 일괄 경매에 놓지 누가 토지만 경매에 놓겠냐. 그래서 이런 경우는 토지와 건물 중 어느 한쪽에만 저당권이 설정이 되고 이거에 의해서 토지와 건물 소유가 달라진 경우면 한정한다. 이거는 경매하는 분들이 만든 거죠, 이게. 자, 토지와 건물 어느 한쪽에만 저당권이 설정되는 후 경매를 통하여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달라졌을 것이어야 된다. 그러나 공동저당권, 건물과 토지에 함께 저당권 설정 후 그 근저당권 설정된 건물이 멸실되고 신축 건물, 신축 건물이 건축되었고 토지 경매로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달랐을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다. 또 다르게 말하면 토지와 건물에 공동저당권을 설정했다가 그중 토지와 건물 중 어느 한쪽에 저당권이 실행으로 경매가 이루어졌다. 그래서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이럴 때도 법정지상권이 성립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독저당이라는 거는 사실은 법의 근거에 같지 않은데 일반적으로 단독저당일 때에만 일 때에 법정지상권 성립되는 확률이 높다. 누가 토지와 건물 공동저당 설정 안 했고 누가 일괄 경매 놓지 누가 토지 또는 건물만 경매 놓겠냐 이랬어요. 그렇지만 토지와 일, 건물을 공동저당을 설정했는데 그 중에 공동저당권자가 토지만 경매 놓든가 건물만 경매 놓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럴 때에는 아, 아직까지도 다른 물건에 저당권이 효력이 미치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더라도 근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을 보지 않는 것. 자기 선의에 의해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공동저당권 설정한 상태에서 그 이후에 다른 채권자가의 어느 한쪽에만 설정된 저당권에 의해서 토지와 건물 소유가 달라졌다. 이럴 때에는 법정상 인정하더라도 아직까지도 그 건물의 저당권이 그대로 남아 있고 그 건물의 이 처분권을 이 소멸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한 손실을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더라도 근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을 보게 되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인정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단독저당에만 되는 건 아니다. 이게 토지와 경매 등으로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달라질 때 법정지상권을 인정한다. 이게 네 가지 요건을 갖추고 있는 거예요. 토지와 건물 소유의 동일, 이게 원칙이죠. 외적으로 저당권 설정 당시 건물이 존재해야 된다. 저당권이 설정 당시 건물이 존재하지 않으면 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을 보게 되, 됩니다. 그러면 이게 토지의 저당권 설정 당시 건물이 존재해야 된다. 그러면 저당권이 설정 당시 건물이 존재하지 하지 않았는데도 법정지상권을 인정하게 된다면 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을 보게 되기 때문에 인정합니다. 그러면 건물을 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을 보지 않을 정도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가? 건물이 어느 정도 상태냐? 건물이 지어지는 걸 알고 있었다면 설령 그 건물이 저당권 설정 당시 건물이 아니라고 하도 건물이라면 네 개의 기둥과 주벽이 지붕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일 층만 만들어져도 그걸 건물로 볼 수 있거든요. 그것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그런 건물이 지어질 걸 예측할 수 있었다면 근저당권자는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을 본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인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기초만 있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저당권 설정 당시에 땅만 팠어. 건축주가 A요. 지금 당시 건물은 아니지만 나중에 건물이 추부로 건물이 지어질 걸 충분히 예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 법정지상권을 인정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법정지상권 성립 요건입니다. 법정지상권 성립 시기는 언제냐? 법정지상권의 성립 시기는 <clears throat> 저당권자의 경매 신청에 의해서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달라진 때로 어, 민사집행법 백삼십오 조에서 낙찰자가 잔금 납부와 동시에 경매에 의해 소유권을 달라진다. 공매 같은 경우는 민-, 국세집법 어, 제칠십칠 조에서 자, 낙찰자가 잔금을 납부하면 완납과 동시에 소유권을 취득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잔금을 납부하면 법원 경매나 압류재산 공매 같은 경우는 소유권을 취득하니까 그 잔금 납부 시점으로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 이 말이죠. 자, 법정지상권 존속기간은 어떻게 되냐. 석조, 석회조, 연화조 또는 이와 유사한 견고한 건물이나 수목이 소유를 목적으로 할 때는 삼십 년. 그 이거 이외에 건물을 소유를 목적으로 하는 십오 년. 건물 이외 공작물일 경우는 오 년. 근데 사실은 요 이 번에 해당되는 경우는 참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물은 삼십 년으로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일 항하고 이 항을 구분하기 상당히 어려워요. 그리고 그런 판결 같은 경우도 찾기 힘들고, 그러니까 우리가 건물로 볼 수 있는 정도에 라고 하면 삼십 년이다 이해하시면 돼요. 존속기간을 약정하지 않을 때는 이 최단 존속기간에 따르게 되는 거죠. 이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는 범위는 어디냐? 토지 사용권의 범위는 건물이 대지에 한정하지 않고 건물이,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인정 보면은, 아, 이렇게 주변까지 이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처마까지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위해서는 주변에 땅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주차장으로 쓰고 있죠.
이러시다고 하면 이 처마 밑에 기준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전체를 토지 사용료, 이 건물의 법정지상권이 대상이 되고 이 건물의 법정지상권은 토지 사용료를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거지 요 자기 건물 부분에 대해서만 토지 사용료를 내는 것이 아니다 이런 거죠. 그것이 대법 구십육 다 사공공팔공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지료 청구는 어떻게 되냐? 타인이 토지 위에 권한 없이 건물을 소유하고 있으나 실제로 이를 사용 수익하지 않고 있는 경우도 내야 되냐? 이럴 때도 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건물을 뭐 건물을 갖다가 사용하고 있는 그 구거라고 하죠. 구거. 구거가 땅을 차지해서도 그 토지 소유자가 사용 수익하지 못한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지료를 직접 사용하지 않는다도 지료를 부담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 대지권이 없는 아파트 소유자가 아파트 부지를 불법 점유하는 것인지 여부, 그렇다는 거죠. 그 불법 점유로 인한 부당이득의 범위는 아파트 대지권이 등기되어야 할 지분에 상응하는 면적의 임료, 토지 사용료에 이 부당이득을 얻고 있다고 봐야 된다는 거죠. 지료 결정은 나대지 상태에서 판단하게 된다는 거죠. 이 법정지상권은 자가 지급해야 할 정함에 있어서 법정지상권을 설정한 건물이 아, 건립되어 있음을 인하여서 토지 사용 제한을 받는 사정을 감안해서 이제 토지 사용료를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대지 상태에서, 건물이 없는 상태에서 평가를 해서 부당이득을 지급 대상으로 하는 지료 지급 대상을 판단해야 되는 거죠. 지료에 관해서 당사 간의 합의에 의해서 정하는 것이 원칙이나 당사의 합의가 안 되는 경우는 법원에 지료 청구소송을 제기해서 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이죠. 자, 우리가 이번에는 지료 이 년분 이상 연체 시 법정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협의 또는 법정지상 판결이 지료를 이 년 이상 연체 시, 이때 이 년 연체는 연속해서가 아니라 이 기분에 해당되는 금액이죠. 금액이 일 년에 지료가 백만 원이었다. 그러면 이백만 원에 달하는 걸 말하죠. 두 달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연속해서도 아니고. 최종적으로 두 달 이 년치에 해당되는 이백만 원 이상 연체하고 있다면 법정지상권 소멸을 주장할 수 있다는 거죠. 법정지상권 소멸되면 토지 소유자는 지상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소송을 제기하여 반환받을 수 있다. 이와 동시에 지료 연체를 이유로 지료 판결을 통해서 지상 건물을 강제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지료 연체로 법정지상권이 소멸되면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었던 건물의 임차인이나 전세권자 그리고 유치권자 등은 권리도 함께 소멸된다. 왜냐면 이렇게 임차인이라든가 전세권자라든가 유치권자는 건물이 존재해야만이, 건물이 존재해야만이 그 위에 성립되는 거죠. 임차인이나 전세권자나 유치권자가 성립되는 거지. 근데 건물이 철거되면 어떻게 했어요? 이게 주물이고 이게 종물이기 때문에 다 함께 다 소멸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법정 소멸 청구 소송을 통해 하면서 이 임차인, 전세권자, 유치권자 퇴거명령 소송하고 같이 해서 판결을 받아가지고 요 임차인, 전세권자, 유치권자를 먼저 이제 인도명령에 의해서 강제집행한 것처럼 퇴거명령에 의해서 강제집행하고 건물을 철거하는 순서로 진행하게 되는 거죠. 지료에 대한 약정이 없는 경우, 당사자의 지료에 관한 협의가 있었다거나 법원에 의한 지료가 결정되었다는 아무런 입증이 없고 법정지상권에 관한 지료가 결정된 바 없다면 법정지상권 지료를 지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법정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없다는 거죠.